네, 안녕하세요, 쫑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썸네일 제목과 같이 이제 시즌 여정에 보시면은 항상 이제 용사 여기 세트 던전 지배자로 성공해라 이런 퀘스트가 있었죠. 그래서 아무 세트 던전 지배자로 성공해야 되고, 용사 오기 전 학살자, 학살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세트 던전을 그냥 들어가면은 퀘스트를 완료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학살자랑 용사 퀘스트까지 완료하시려면은 세트 던전 들어갔을 때 지배자로 무조건 성공하셔야 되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또 악마사냥꾼으로 많이 하실 것 같은 악마사냥꾼 영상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성전사, 성전사로도 꽤 많은 분들이 스타트 캐릭으로 아마 시작하실 것 같아서 성전사로 세트 던전 지배자 어떻게 또 쉽게 깨는지 보여드리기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선동, 저는 성전사 세트 던전은 선동자 세트로 정했어요. 성전사 뭐 세트 던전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선동자 세트가 조금 간단하고 쉽게 많은 분들이 빠르게 성공하실 것 같아서 선동자 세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선동자 세트를 다 착용을 해 주시면 되고요. 몸통은 뭐 독수리운갑 이렇게 쭉쭉 착용했고, 아이템 마부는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렇게 아이템을 착용만 하셔도 충분히 세트 던전은 성공이 가능하십니다.
저 기사단원을 데려가지 마시오. 재미없는 이야기만 죽도록 늘어놓을.
그래서 저는 마부는 하지 않고 그냥 나온 대로 이렇게 다 착용했습니다. 독수리운갑도 마부 하지 않았고요. 벨트 같은 경우도 아무거나 착용하셔도 됩니다. 뭐 보물허리띠를 착용하셔도 되는데, 솔직히 보물허리띠를 착용하실 거면은 이게 조금 단점이 있는 게, 여기서 보물허리띠 착용하는 순간 이제 정예를 너무 빨리 잡다 보니까 퀘스트가 좀 힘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물허리띠 아예 빼시는 게 훨씬 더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벨트는 그냥 귀개미 뭐 받는 피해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그냥 이걸 착용했고요. 그리고 선동자 손목, 그리고 선동자 바지, 선동자 신발. 네, 마부는 그냥 안하고 그냥 대충 껴놓고, 일단은 무기 같은 경우는 노르발의 열정 세트를 착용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광피 재감 이런, 이런 식으로만 챙겼고요. 방패 같은 경우도 그냥 재감, 자감, 포격 이 정도 스킬만 챙겼습니다. 그래서 목걸이 같은 경우는 그냥 시간양치, 네, 그냥 전설보석도 넣지 않고 그냥 물피만 붙은 거 넣었어요. 물피랑 재감만 챙겨주시면 충분히 깰 수 있으니까. 그리고 원소의 회동, 이것도 힘, 광피, 재감 그냥 있는 거 착용했고요. 반대쪽은 정의의 등불, 힘, 방막, 광피, 재감 이런 식으로 챙겼고요. 전설 보석은 이 두 가지만 착용하셔도 충분합니다. 뭐 갇힌 자, 그리고 강한 자, 조금 더 딜량을 내고 싶으면 여기 보야르, 네, 보야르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보야르, 갇힌 자, 강한 자 이렇게만 세팅하셔도 충분히 다들 성공하실 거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마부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나이암, 카나이암에 인검을 넣었고요. 그리고 방어 쪽에는 레오릭 왕관, 그리고 황도궁 다 재감 세팅으로 했고요. 여기에 이제 하나가 이제 시즌이 하나가 더 있죠. 그래서 시즌에 카나이암을 솔직히 하나 안 넣으셔도 돼요. 안 넣으셔도 이렇게 세 개만 세팅을 해도 충분하지만, 카나임에 하나 난 더 넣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보물허리띠를 여기다 넣으셔도 돼요. 네, 보물허리띠 직접 이렇게 착용하지 않고 이 카나이함에다 넣으셔도 되는데 굳이 카나이함 여기다 하나에 넣지 않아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세팅하셔도 가능하실 겁니다. 스킬 또 간단히 볼게요. 스킬은 징벌에는 기민함, 신성화, 어, 자애로운 빛, 그리고 군마에는 인내, 군마질주, 철갑피부 신속, 그리고 포격은 쇠머통 포격, 네, 아카르티 용사는 급속 이렇게 세팅했고요. 지속 스킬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강철의 가시, 천부의 힘, 위치사수, 전투사령관, 네, 이렇게 스킬 세팅했어요. 그리고 보신 것과 같이 저는 일단 헬퍼를 세팅을 안 할 거예요. 그냥 들어가서 어차피 버틸 수 있다 보니까 쭉쭉쭉 그 정예를 잡는 조건이 있거든요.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렸지만 헬퍼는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세팅만 하시고요. 카나얌은 이렇게 됐고, 혹시라도 뭐 난 더 딜을 뽑아내고 싶다, 카나얌 하나에 안 넣어도 되지만 보물허리띠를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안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선동자 세트는 액트 일에 있습니다. 네. 액트 일 신, 여기 마을에 있죠. 네. 신 트리스트럼 이쪽에서 반대로 가시면 돼요. 여기서 마을로 이제 밖으로 나가시면 되거든요. 이게 쭉 밖으로 나가시면은 여기 뒤틀린 어미 이제 퀘스트가 있는데, 원래 이제 초반에 모험 모드로 시작하시면은 모험 모드 말고 캠페인, 네, 여기 있죠. 캠페인을 시작하시면은 여기 딱 이렇게 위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당신은 선동자 가시 세트던전 입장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문구가 나오죠. 네, 이런 문구가 나오고 딱 들어가서 누르시면 이렇습니다. 네, 첫 번째 목표, 이거 다혈족이 던지는 창 칠십오 번 맞기. 그래서 칠십오 번을 먼저 맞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미션, 철갑 피부가 활성화 상태에서 신성화 지역에 있는 동안 정예 다섯 마리 처치. 그러니까 정예를 만났다 그러면은 신성화 뿌리고 철갑 피부 쓰고 포격으로 잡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꼭 이 조건만 맞추면 돼요. 정예가 나타났다, 천천히 잡고 있다가 신성화 키고 철갑 피부 키고 정예를 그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두 개의 스킬을 사용하지 않고 잡으시면 미션 실패입니다. 정예가 다섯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두 번째 미션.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제한 시간 내에 이제 백칠 마리라는 정예, 이제 정예랑 일반 몬스터들 괴물을 다 잡아야 되고요. 이게 지배자 목표죠. 이거를 모두 다 성공해야 지배자로 띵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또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한번 한번 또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서 어, 확인 시작할게요. 일단은 동굴이니까 천천히 가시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너, 너무 급하게 안 가셔도 되고, 일단 투창병한테 던지는 어 신성화 키고 철갑 피부 키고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네. 정예를 만났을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꼭 신성화랑 철갑 피부를 쓰시고 일단 투창병한테 최대한 빨리 먼저 마시는 게 좋아요. 계속 맞고, 아 그리고 중요한 게 기사단원은 돌려보내기. 네, 기사단원은 아무 필요가 없죠. 기사단원 없이 꼭 혼자 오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가시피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던지다 보다가 애, 애들이 죽게 돼요. 그냥 한 마리밖에 없네. 그냥 이건 잡아버리고. 자, 여기서 이제 투창병들이 좀 던지는 걸 좀 많이 많이 막 미리 미리 어, 신성화 키고 철갑 피부 키고 그 다음 잡으시고, 네, 요런 느낌으로. 자, 군마로 일단 이동을 조금 해서 맵을 좀 밝혀놓고. 자, 투창병들이 없, 없네요. 이, 이쪽은. 어, 투창병 있네요, 저기. 일단 최대한 칠십오 번을 먼저 맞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야지 빠르게 신성화 키고 철갑 피부 키고 잡고, 그래야 이제 빠르게 빠르게 몹들을 쓸어 담으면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칠십오 번을 먼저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는 어, 없고요. 이제 반대로 이제 올라가면 되겠죠. 천천히. 투창병, 네. 그냥 대충 입고 와도 어차피 가시피가 있다 보니까 애들이 알아서 죽으니까 그런 거 세팅 걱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먼저 맞으시는 게, 어, 신성화 키고 철갑 피부 키고 잡아주시고, 시간은 여유 있으니까 너무 급하지 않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천천히 투창병한테 좀 맞고. 사십육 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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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네, 저를 계속 때려줘야 자, 어, 제가 빨리 이거를 완료하니까. 여기는 몬스터 없겠죠? 이게 한 번에 돌 때 또 깔끔하게 도셔야지 한 번에 또 성공이 가능하니까 최대한 깔끔하게 몬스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시간 아직 이 분 남아있으니까 여유 있습니다. 이제 한 열 번 정도만 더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열네 번. 신성화 키고 철갑 피부 키고 때려잡고 주요 목표 완료됐고요. 때려 때려. 그러면은 정예는 다 잡은 거예요. 어, 딱 두 번만 더, 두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완료. 이제 다 때려잡으면 돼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잡겠습니다. 그래서 포격 스킬을 넣었지만 포격을 굳이 쓰지 않아도 다들 성공할 수 있으니까 지금 아홉 마리, 나머지 적들이 어디 숨어 있을까요? 아직 일 분 남았거든요. 두 마리, 아, 두 마리 여기 있다. 끝! 네, 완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시면은 용사까지 완료가 되는 거죠. 네. 세트 던전을 이렇게 꼭 지배자로 한 번에 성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왕 하시는 거. 네. 언덕의 길 여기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영상은 일단은 히그리드 넘어가 이제 히그리드 다 받으시고 수호자 넘어가시기 전에 이제 여기 용사 이제 세트 던전을 지배자로 성공하는, 네, 제가 그래서 가장 또 쉬운 성전, 성전사 세트 중에 선동자 세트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또 영상 도움이 되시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즌 여정 화이팅 하시고요. 네, 시즌 여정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정복자까지 완료하시고 보관함 안 받으신 분들은 보관함 여기 정복자까지 좀 보관함 하나 주니까 보관함 받으시고 시즌 여정 수호자까지 해서 애완동물이랑 초상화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